안녕하세요. 청년 B-1목장 박해인 청년입니다. 먼저 아무나 갈 수 없는 아웃리치에 저를 부르시고 기적을 경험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번 아웃리치는 제 계획 중엔 없었고 가더라도 내년 겨울에 갈 것을 고민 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내 계획을 세우기보다 기회가 될 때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선교에 관심이 없다고 말했던 목장 식구에게 아웃리치를 권면했을 때 웃으며 순종하는 모습을 보고 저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예비하시고 인도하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또 다른 목장 식구에게도 권면했을 때 너무나 흔쾌히 아웃리치를 결단했고 같은 목장 식구 셋이서 함께 아웃리치를 가게 되었습니다. 한동안 선교 비전에 있어 더 이상 열정이 생기지 않아 스스로 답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번 아웃리치를 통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다시 서기를 소망하며 준비했습니다. 아웃리치 준비는 순조롭게 되는 듯 했으나 며칠 남겨두지 않은 때부터 마음 상하는 일들이 연달아 생겼습니다. 방해가 심할수록 저는 하나님께서 이번 아웃리치를 통해 큰 역사를 이루실 것을 더욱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에 필리핀은 태풍 개미가 지나가며 일주일 내내 폭우가 예상된 날씨였습니다. 필리핀에 도착하여 잠을 자는데 강한 바람소리와 빗소리에 몇 번이나 잠에서 깨고 2시간도 자지 못한 상태로 첫날 일정이 시작됐습니다. 다행히 전도할 때 날씨로 인한 큰 방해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둘째 날이었습니다. 아침부터 장대 같은 비가 쏟아졌고 숙소 바로 앞에 있는 강은 물살이 거세져 있었습니다. 당장이라도 범람할 것 같아 두렵기도 했지만 아웃리치 때마다 좋은 날씨를 허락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고 믿기에 에이 설마 하며 애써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오전 예배가 끝나자 저희가 묵고 있는 건물이 물에 잠기기 시작했습니다. 급박하게 짐을 빼야 하는 상황이 되었고 물은 급속도로 차올라 숙소 앞에 풋살장에 있던 골대는 물에 잠겨 보이지 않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비는 그칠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비가 멈춘다 해도 차오른 물이 다 빠지려면 며칠은 걸릴 것 같았습니다. 나가지도 들어오지도 못하는 완전히 고립된 상태에서 오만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예배홀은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해 있었기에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찬양과 기도였습니다. 저희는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고 비가 멈추기를 합심하여 기도했습니다. 찬양과 기도, 찬양과 기도 몇 차례를 반복했고 저는 기도하는 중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광대하신 하나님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위엄 앞에 압도당하는 듯하며 하나님께서 반드시 비를 멈추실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수백 명의 사람들과 함께 기도했지만 나 한 사람의 기도라도 하나님은 비를 멈추어 주실 것이라는 강한 믿음이 생겼습니다. 기도를 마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비가 멈추었고 언제 그랬냐는 듯 하늘은 잠잠해졌습니다. 물이 속히 다 빠지기를 기도했고 다음날 아침에 보니 가득 차올랐던 물이 다 빠져 아웃리치를 정상적으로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이날은 환경적인 어려움도 컸지만 개인적으로 크게 아팠던 날이었습니다. 일정에 지장받기 싫어서 아침에 약을 과다 복용하는 바람에 심장이 두근거리고 두통과 발열, 어지럼증으로 인해 금방 쓰러질 것만 같았습니다. 약 기운이 사라지길 기다리는데 도무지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고 온몸에 힘이 빠져 몸을 가누기가 힘들었습니다. 아침부터 아프기 시작하여 저녁 집회가 시작할 때까지도 머리가 어지러웠는데 찬양을 하다가 어느 순간 몸이 가벼워지고 아팠던 것이 꿈이었던 것처럼 전혀 어지럽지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 저를 깨끗하게 치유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날 하루를 통해 선교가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다시금 되새겼습니다. 내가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셔야 갈 수 있고 사람의 방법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 선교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몸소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나간 전도의 시간은 이전보다 더욱 귀하게 느껴졌습니다. 지나치는 한 영혼 한 영혼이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길을 걸어가고 있던 아주머니에게 복음을 전하려 말을 걸었습니다. 바쁘다며 가려고 하는 아주머니를 붙잡아 5분이면 된다고 설득하여 복음을 전했습니다. 백지전도를 하고 영접기도를 하는 중 팀원 언니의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하더니 저희 팀은 그 자리에서 모두 울며 영접기도를 했습니다. 복음을 듣던 아주머니도 눈물을 멈추지 못했고 저 또한 터져나오는 울음을 꾹꾹 눌러가며 동전예화를 했습니다. 아주머니는 이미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해 본 적이 있는 분이었습니다. 저희 모두는 아주머니를 꼭 안아주었고 위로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영혼의 손을 천국 갈 때까지 잡아주시고 지켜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한 번은 정말 예쁜 분홍색 단독주택집에 들어가 백지전도를 했습니다. 주인 아주머니는 복음에 긍정적으로 반응했고 그날 저녁 초청 집회에 온 가족을 함께 데리고 구원의 기쁨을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소중한 만남이었습니다. 아웃리치에서 복음을 전하며 제 안의 기쁨이 마르지 않는 샘물 되어 계속 넘쳐 흘렀습니다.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은 갈망이 제 속에서 터져 나왔습니다.
저는 코로나로 인해 현장에 나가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선교했던 시간이 조금도 후회되거나 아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만 허락하신 가장 소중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 저에게는 하나님께 헌신하는 일에 대한 두려움이 견고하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올해 간사로서의 삶을 결단하기까지도 제 안의 두려움과 수없이 싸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저를 부르시고 계심이 너무나 뚜렷했습니다. 이 아웃리치가 나를 위해 준비된 것이구나 싶을 정도로 모든 순간이 제 마음을 두드렸습니다. 저는 앞으로 취업 등 여러 가지 중요한 일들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여기서 헌신하면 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정말 제 앞날이 전혀 그려지지 않아서 아무것도 모르겠지만 확실히 아는 것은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기도했습니다. 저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어요. 근데 너무 무서워요. 저를 도와주세요. 저를 사용해 주세요. 저는 헌신의 시간에 망설임 없이 걸어 나갔고 제 미래는 하나도 예측할 수 없었지만 마음이 너무나 평안했습니다. 제 삶의 모든 것을 다 버린다 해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다는 믿음이 제 모든 두려움을 사라지게 했습니다. 황폐한 땅에 순결한 꽃들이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을 저에게 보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저를 언제 어떻게 파송하실지는 알 수 없지만 그래도 저는 하나님께서 저를 보내실 그날을 위해 기도하며 준비하겠습니다. 저를 부르시는 그때에 주저없이 달려나갈 수 있도록 비전에 붙들려 살아가겠습니다. 아웃리치에서 불렀던 찬양 중에 기억에 남는 찬양이 있습니다. 보내소서 시련이 찾아올 때도 주님의 눈물 기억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주께서 가신 길을 나도 걸어가게 하소서. 그동안 회피했던 제 마음을 하나님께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역사의 주역으로 저를 사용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와 응원으로 선교에 동역해 주신 기도짝 분들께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늘 긍정적인 말과 웃음으로 함께했던 아웃리치 동기분들께도 감사합니다. 위대한 주님의 비전을 저에게 위임해 주시고 마음껏 쓰임받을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며 말씀으로 양육해 주시는 담임 목사님께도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친절하게 인도하시는 좋으신 아버지, 나의 주님, 세상의 주관자 되신 사랑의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선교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